울주군 간월산 자락 깊은 골짜기에 자리한 지곡마을. 이 마을에 둥지를 튼 한 가족이 있습니다. 전동드릴로 화폭을 수놓는 아버지 김남진작가. 달같이 둥근 마음으로 세상을 품는 어머니 정수옥작가. 그리고 두 사람의 어여쁜 딸이자 지곡마을을 새롭게 탐험하는 새내기 로컬 크리에이터 김윤희씨.
아, 이런 미소 자연스러워요.
지곡마을 한 지붕 아래 예술로 숨쉬고 작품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이 가족을 만나봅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 울산 시립미술관에서 특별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다양한 장르와 세대로 구성된 창작자들이 일상에서 예술을 실천하는 실험적인 프로젝트 전시인데요. 전국에서 80여 개의 팀이 참여했습니다. 부부인 동시에 동료인 김남진, 정수옥 작가도 이번 전시회에 참여했는데요.
이거 이제 유니폼이랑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
긴장 반 설렘 반으로 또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아유. 사람들 반응은 좀 좋아요?
그래. 여기서 완전 포토존 같이 여기 촬영을 많이 해요.
딸 김윤희 씨까지 가족으로 이루어진 팀 진제이드.
텍스처도 강한 데다가 그러다가 이제
부모님의 이름을 한 글자씩 따서 지은 특별한 이름입니다.
울산 시립미술관에서 이번에 재밌는 기획을 했더라고요. 커뮤니티 아트 프로젝트라고 예술 공동체를 만든다고 해서 저희도 기쁜 마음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제이드 팀 이름으로 아버지의 작품, 그리고 저쪽에 어머니의 작품, 또 저는 여기 울산 시립미술관이 미래형을 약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버지 어머니의 작품에서 모티브를 따온 3D 프린팅 아트를 해서 이제 세 가족이 함께 우리도 공동체라고 생각을 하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나란히 전시된 가족예술 공동체 진제이드의 작품. 한 공간에서 함께 살아가는 가족이지만 작품에는 서로의 개성이 뚜렷이 묻어납니다. 정수옥 작가의 작품은 따스한 파스텔 색상이 돋보이는데요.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을 캔버스 안에 담아냅니다. 김윤희 씨는 부모님의 작품에 등장하는 상징물을 입체적으로 구현했습니다. 김남진 작가의 대표작인 문명 시리즈 속 피라미드와 로켓 발사대를 입체화했는데요. 아버지의 평면 그림을 시각 그 이상의 감각으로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엄청난 크기에 끌려 김남진 작가의 작품에 다가갔다면 한 번 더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림의 표면이 온통 생채기 투성이기 때문인데요. 궁금증을 자아내는 작품에 관람객들의 발걸음이 자연스레 이어집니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방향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너무 대결적으로 지금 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사태 같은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막 서로 약육강식으로 이렇게 막 내가 힘이 센 사람이 이렇게 막 끌어당기는 그런 거죠.
밀고 당기고 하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김남진 작가의 작품, 관람객들에겐 어떻게 다가갔을까요?
지금 시대를 좀 팍팍한 시대를 설명하는 거에 그 맞대대가 주는 느낌이 입체감이 그 내용들을 더 이렇게 좀 와닿게 하는 것 같아요.
마리아가 예수를 안고 있는 건데 제 생각에는 모든 어머니들이 아기를 안고 있는 그 상태가 또 그 때가 가장 행복하고 성스러운 순간이라 생각을 해서 이제 이렇게 모자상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제목이 유아 독조.
가족의 이름으로 첫 발을 내디딘 이들. 이번 전시로 서로를 더 가까이 바라보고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개성 있는 작품들이 이렇게 함께 전시를 하다 보니까 상호 보완적인 시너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없는 추상성이 저희 남편 작품에서 느낄 수가 있고, 또 제 작품에서는 남편 작품에서 느낄 수 없었던 따뜻함과 온화함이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저희 둘이가 평면이었다고 한다면 저희 딸이 입체 작품을 함으로 해서 관람객들이 재미있는 전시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사계절 그림 같은 풍광을 자랑하는 지곡마을. 예술인 가족 진제이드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김남진 작가의 작업실에선 새로운 작품 활동 준비로 분주한데요. 가로 3m, 세로 2m가 훌쩍 넘는 대형 작품. 나무 합판을 세 등분으로 나눠도 옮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목장갑을 끼고 붓 대신 전동 드릴을 드는 김남진 작가. 그만의 독특한 회화는 바로 이 전동 드릴에서 탄생합니다.
제 작업은 이 나무 프레임 위에 합판을 부착을 하고 그 다음에 밑그림은 처음에는 연필로 스케치를 한 다음에 이렇게 유성 매직으로 선을 정확하게 구분을 해낸 다음에 밑그림을 그리고 선을 따라 전동드릴로 파나가는 겁니다. 그런 과정입니다. 지금 이 과정이.
나무 합판 위에 드릴로 그림을 그려나가는데요. 드릴 사이 뜯겨나가는 부분이 제각기라 자동으로 추상적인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네, 됐습니다. 동전의 그 표면이 이렇게 얕은 저부조 형식으로 요철이 나 있는데, 그런 식으로 저도 저부조 방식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드릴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직접 뜯어냄으로 해서 우연적인 효과와 이렇게 거친 느낌으로서 제작을 하고 있고, 그 사회적인 풍경이라든지 사회적인 비판이라든지 이러한 제 주제하고도 잘 맞는 것 같아서 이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부조 기법으로 완성한 500호의 대형 작품. 나무 합판의 패인 곳의 틈새로 자연스레 물감이 스며들면서 캔버스와는 다른 독특한 색조가 나타나는데요. 거대한 표면은 다양한 이미지들이 섞여 있어 마치 숨은 그림 찾기를 하듯 다양한 시선을 요구합니다. 2002년부터 나무판과 전동 드릴을 이용한 작업을 이어오고 있는 김남진작가. 드릴 작업은 재충전을 위해 찾은 독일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독일에서 갤러리스트를 만나가지고 제 작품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그때 갤러리스트가 이거 혹시 작품을 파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 아니라고, 나는 요걸 덧붙였다고 했는데 역발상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나겠다 해가지고 드릴로, 전동 드릴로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단색을 칠을 하게 되면은 그림자가 생겨가지고 그 그림자로 형태가 나타나는데, 그게 굉장히 느낌이 신선한 느낌이 오고 심플하더라고요.
표현 방법이 달라지자 그림도 달라졌습니다. 초창기엔 무채색의 풍경을 그리는 데 주력했는데요. 2008년 이후부터 인물이 등장하고 채색 작업이 더해졌습니다. 화폭의 거친 질감이 오히려 은은하게 다가오는 반전의 매력. 화사한 색상 사이로 삶에 대한 성찰을 은유적으로 담아냈습니다. 주제가 점점 더 무거워질수록 색도 화려해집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지곡마을. 정수옥 작가는 텃밭을 가꾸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맛있겠다 이거. 심어 놓으니까 잘 자라는 거는 역시 자연이다, 자연. 아유, 뭐 비가 한 몇 번 오니까 막 쑥쑥 자라네.
독일에서 귀국 후 지곡마을에 왔다가 한눈에 반한 그는 가족들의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곳을 택했습니다.
22년 됐고에 여기가 산이었는데 조그만하게 이렇게 간벌해서 텃밭 가꾸고 또 필요한 만큼 작업실 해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잘 활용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지곡마을에서 보낸 아주 특별한 20여 년.
대학 강사였던 그는 작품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풀어내는 작가로 거듭났는데요. 소박하지만 여유로운 삶에서 우러난 관대함은 작품에서 그대로 묻어납니다. 둥근 마음으로 세상을 껴안고 싶다는 정수옥 작가. 그래서인지 그림 속 인물의 얼굴도 둥글둥글합니다.
여기 오면서 그림이 조금 제 마음이 조금 자연을 닮아가서 그런지 아니면 닮으려고 해서 그런지 조금 둥그러졌어요. 그래서 뭔가 보듬어 안는 따뜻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이렇게 둥근 형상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둥글고 환한 얼굴이 여러 겹으로 포개어진 형태가 눈길을 끄는데요. 작가가 오랫동안 지켜온 자유로운 표현 방식, 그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었을까요?
이 사람이 자기가 아주 좋아하는 어떤 소중한 것을 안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더 가까워질 수도 있고 그 가까워지는 동작을 나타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새롭게 이제 그려 올리면서 운동성 또는 뭐 내면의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렴풋하게 그려진 얼굴에 가득 깃들어 있는 너그러움. 정수옥 작가는 그림을 통해 사람들에게 마음의 평화와 작은 변화를 주길 희망합니다. 가족과의 추억은 작품의 주요 소재입니다. 이 세상 어떤 것도 다 품어줄 듯한 얼굴. 넉넉한 마음은 자연과 함께한 세월이 가져다준 지혜입니다. 울주군 상북면 거리에 속하는 자연마을. 길가에 핀 이름 모를 꽃들도 한 폭의 그림이 되는 곳, 지곡마을입니다.
그 멋진 풍경 속을 거닐어보는 진제이드 가족.
아, 날씨 참 좋다.
색깔 진짜 좋다. 쨍하네. 여기 돌도 되게 단장을 잘 쌓았네.
예, 아주 나는 이 길이 참 좋더라.
네. 풀도 비슷하게 이렇게 또 키워놓은 거야. 또 마침 맞은편에 이렇게 멋진 못도 있는데.
그렇네.
이 저수지도 정말 예뻐.
어머, 색깔 봐요, 물 색깔. 와.
아유, 개구리 소리 참 많이 난다. 아이고, 이 소리 들으니까 옛날 어릴 때 생각 많이 나는데. 아이고, 정겹고 편안해지네. 참,
봐라, 자연의 색도 요새 올라오는 연두색하고 이미 있는 초록색하고 소나무 초록색하고 다 다른 거라.
같은 초록색이 아니고.
그럼
와, 진짜 이건 자연이 만들어낸 그림인 것 같아.
자연과 더불어 살아온 세월, 이들에게 가장 큰 영감을 주는 존재는 여전히 자연입니다.
자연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러운 시간의 흐름과 자연이 가지는 치유 혹은 깨달음이 있듯이 제 작품을 드릴로 파면서 시간의 축적, 노동의 축적, 사고의 축적 등을 느끼는데, 그러한 것이 일맥상통한 것이 자연을 좋아하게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 순환하는 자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연의 순환이나 사람들이 그 자식에게 또 자식은 또 그 다음 미래에 대한 어떤 희망으로 순환된다라는 어떤 그런 동질감을 느끼게 되면서 새로운 희망으로서의 씨앗이라든가 그 마른 가지들의 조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작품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특히 정수옥 작가의 작품에선 식물이 다양한 의미를 지닙니다. 소멸해가는 것들에 대한 겸허한 시선, 넉넉한 마음으로 자연을 바라보는 시선. 흐릿한 인물에 비해 주변 식물은 거의 흔들림이 없습니다. 사람은 변하지만 자연은 그대로라고 말해줍니다. 고향인 지곡마을에서 로컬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는 김윤희씨.
예술가 부모님의 영향으로 김윤희 씨의 삶에도 문화가 스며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죽고 있지 전혀.
언제나 한 가족처럼 살갑게 맞아주는 마을 이웃들은 김윤희 씨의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어머니, 제가 오늘 사진 찍으러 왔는데 어떤 거 좀 남기고 싶으세요?
촌에도 일하는 거지 뭐 촌 사람들이 뭐
그 인생이 하나로 압축한다면 이 아이들, 소아이들.
다 우리 식구니까는.
야심차게 기획한 콘텐츠의 정체가 궁금해집니다.
저희 마을에 계시는 주민분들 인생을 사진으로 한번 남겨보고 그리고 생애사를 그림으로 표현하는 작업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카메라 앞은 어색하고 낯설기만 한데요.
<laughs> 아, 이런 미소 자연스러워요.
윤희 씨의 농담에 그제야 미소를 짓습니다. 내 손으로 그린 그림이 더해져 더욱 특별해진 사진. 차수철 어르신은 마을에 대한 애정을 새겨 넣었습니다. 이상진 어르신은 허수아비를 표현했다는데요. 박상도 어르신은 영남 알프스를 날고 싶은 소망을 담았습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모은 사진이 근사하게 전시될 날을 기대해 봅니다. 세월의 흐름이 물씬 느껴지는 곳, 지난해 문을 연 복합문화공간 거리 이음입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이곳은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요. 20여 년 전 마을 회관이자 주민들의 유일한 슈퍼였던 곳. 새로운 마을 회관이 생기면서 한동안 버려졌던 공간에 김윤희 씨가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아, 이거 꽝인데 비슷한데.
그리고 여기 원래 마을회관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안 쓴 지 좀 오래돼가지고 제가 좀 아까워서 문화공간으로 만들고, 네, 아무래도 문화예술이 꽃 피어야 되니까 <laughs> 마을에.
사람과 예술, 관계를 잇는 곳이라는 의미가 담긴 거리 이음. 지역 작가 전시회와 도예 수업 등 다채로운 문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마을 청년들과 함께 페인트 칠하고 어르신들의 작품으로 벽을 꾸몄는데요. 공간의 작은 부분에도 애정이 묻어 있습니다.
요 근처에 이제 수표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게 수표도 하고 마을 회관에 뭐 행사도 하고 뭐 이랬는데 한 사용 안 한 지는 한 20년 정도 됐는 것 같습니다. 젊은 친구가 이런 걸 갖다 한다고 해가지고 마을에서도 좋아하고 다들 좋아합니다.
마을마다 사랑방이 존재해요. 근데 이제 경로당 같은 경우에는 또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은근히 또 사각지대가 존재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완전 어르신들은 경로당에 가실 수 있지만 또 중년층이나 장년층 혹은 청년들은 또 가기가 어려운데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공간이 되길 바라고 또 이 공간에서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자주자주 만나고 소식을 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고 싶습니다.
농촌 마을에 자리한 작은 문화 공간이지만 부족한 문화 인프라로 적적했던 어르신들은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은데요. 어머니 정수옥 작가도 힘을 보탰습니다.
우리 마을이 지곡마을이래요.
예.
근데 지곡마을의 지자가 지초꽃이 흔한 곳이다. 그래서 이제 지란 지교의 친구 사이인 것처럼 우리 여기 거리 이음의 문화도 향기롭게 퍼져나가면 좋겠다 싶어서 여기다가 제가 이래.
예. 이야.
정수옥 작가의 섬세한 손길로 화사해진 공간. 이곳에선 언제나 활짝 핀 지초꽃을 만날 수 있겠네요. 이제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곳. 마을 주민만 오가던 공간이 점점 입소문이 나면서 이웃 마을 주민들도 찾아온다는데요. 지역의 문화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전시 공간하면 뭐 미술관이나 갤러리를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과는 좀 차별화된 그냥 마을 속에 우리가 항상 접할 수 있는 어떤 조금 뭐 고향이 생각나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좀 인간적이고 따뜻한 느낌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진제이드 가족은 말합니다. 지곡마을의 미래를 위한 하나의 지초가 되고 싶다. 마을 사람들과 함께 그려나갈 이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